I wake up in the morning in this great blue state. Golden fingers caress my face.
이게 호두나무.
Through the window on a silky breeze, a dreamer's land to plant some seed.
아, 아유.
She's my believer, healing all my doubts, a lighted mirror, reflecting out every true potential, a bedrock belief in elaborate plot.
아, 젖어있죠. 응.
Set this bird free. Every element text, every color that's attached. She paints
예, 노벨라 다시 왔습니다. 일 년에 두세 번은 와서 이제 할 거 하고 컨트롤 하는데, 사실은 수확 기간에 제가 그렇게 큰 일을 하진 않아요, 요즘에. 예전에 여기 회사 직원으로 일을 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수입자로 와서 쓰잘데기 없는 그런 간섭들만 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어, 제 일이 너무 하찮게 보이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노벨라는 바이오다이나믹 농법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올리브 나무들도 올해는 올리브 봐도 그냥 올리브 수량이 꽤 나와요. 그래서 올리브가 엄청 좋거든요. 제가 먹었던 것 중에는 그래도 밸런스 제일 좋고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제일 좋은 수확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시모네가 어제도 밥을 사줘가지고, 어우, 간만에 제가 밥을 사줘가지고 시모네가 오늘 제가 고기 또 사다가 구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산책 한번, 예, 그 포도나무들도 좀 한번 보시죠. 아, 요- 이런 거 차니까 좀 약간 그 시장 가서 뭘 팔아야 될 것 같아. 그치? 나나! 나나! 나나 저기 뛰어 올라온다.
Caress my face, slips through the window on a silky breeze, a dreamer's land to plant some seed.
마고 때문에 지금 드론을 못 띄우겠습니다. 미친 듯이 짖네. 왜냐면 이게 오리 사냥하고 하는 아이리시 세터라고 했고 아일랜드 개여가지고, 예, 사냥에 특화되어 있는 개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미친 듯이 그냥 그 드론을 그냥 잡고 싶지만, 아, 점프는 못하는. 그래서 여기서 보셔도 정말 멋진 그 토스카나 풍경이 펼쳐지고, 저 언덕이 조금 그 가리기는 하지만 저 너머가 피렌체입니다.
지금 보면 멋있죠. 너무 멋있고 너무, 예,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실 그때는 <laughs> 이 풍경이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서 살고서 일하고 있는데도 힘들고 하니까. 예. 여기가 토스카나가 좀 좋다고 더 느끼고 했던 게 한국 가서 몇 년을 보내고서 일을 하고 그랬더니 예, 요즘에는 유난히 더 느껴지네요. 도시에 맞지 않는, 하지만 도시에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 이 시기가 딱 주말에 아하, 멧돼지 사냥하는 시기여가지고 이렇게 제가 검은 옷 입고 이렇게 주말에 뛰어다니고 그러면 안 됩니다. 청바지 쓰고 있어요. 예전에 사냥꾼들 아저씨들 뭐 이거 이전 편에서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사냥꾼 아저씨들 제가 계속 몇 달 동안 쫓아다니면서 아저씨들 기록도 해주시고 해드리고 막 마지막에는 사진전도 그냥 한번 그냥 뭐 누가 해주겠습니까? 제가 사진전 해가지고서 사진을 다 뽑아가지고 그 사진, 어, 나와 있는 주인공분들이 그 사진을 다 사셔서 그래도 나름 돈을 벌었습니다. 아, 그, 이거 보이, 예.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총 그, 것들이. 탄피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하, 멧돼지가 뭐 미쳐 날뛰입니다. 여기 지금 먹을 것도 많고, 뭐 지금 딱 가을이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일 많이 먹고 있을 때여서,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멧돼지 발자국이나 이런 게 있어요. 저쪽 가도. 네, 보면 딱 이렇게 돼지 발자국 느낌이 있으시죠? 네. 네. 아, 제 손가락이 돼지 발자국. 네. 개 발자국이랑 좀 섞인 것 같긴 한데. 아, 개는 이거네. 곰같이 보이네, 아주 그냥. 개, 돼지.
Nice to meet you.
Sam is a importer. No.
No, no, I'm a friend. I'm a sommelier at uh, Montreal, and I work also for the Monopoly in the province of Quebec.
아, 소믈리에. 어. 음.
Kind of holidays for me. I bring the family with me for the part of the trip.
음.
Well, I'll fall in love with uh, la novella, you know?
어.
The, um, the Mono- Monopoly of Quebec, first buyer in the world.
How we lay in the sunset, walk out in June, her body sings, and I join the tune.
나나는 알리체의 강아지입니다. 알리체, 미안.
봤는데 거기서.
Korean barbecue. 그래도 샴페인이랑 요런 거 하나 딱 이렇게 음, 달달하게. 언제나 sparkling 와인을 따실 때는 아, 막 터지네 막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충분히 차갑게 와인을 오 도 뭐 이렇게까지 해서 충분히 차갑게 하시고 무조건 사십오 도. 예, 공기 접촉면과 이렇게 할 때는 사십오 도. forty-five degree.
<laughs> 이 친구는 winemaking 코스였지 소믈리에 코스, 저 소믈리에 코스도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사람 쪽, 아,
forty-five degrees, pam!
그거는 이제 예, 공격하기 위한 방법이죠.
응.
싹 올려서, 아, 이렇게 올리면 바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어.
Tostato.
Sì, ha fatto un po' di legno questo prima.
아이야. 와. Amazing.
한국에 아직 안 들어온 거죠, 이거는?
비싸서 안 샀는데.
아, <laughs>
<laughs> Quanto bottiglia fatto?
Mille.
아, 이거, 이거는 여기서만 팔아가지고 천 병.
아, 여기서만.
아. 그래도 다 팔리는 거여서. 아, 예.
It's only for direct sales, but then um, I, I offer to the importer in the world, and so they can have it just to drink for them or for their clients.
음. 음.
And so it makes like people like, oh, I want this, but you can't have it.
예. 예.
Euro Conde 구독자들을 위해 뭐
저 아직까지 뭐 그런 게 아니,
여섯 병 쏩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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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아니 전혀 뭐 지금
<laughs>
뭐.
시, 시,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데 지금. <laughs> 회사 차원에서 보면 제가 지금 거의 굶어 죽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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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Vedi? Ma come lo piloti questo, scusa?
오, 음, 안, 아마 안 할 거야.
아, 여기 침 다 묻었어. <laughs> 렌즈에 이게 그 습기가 차서 우리 얼굴에 습기 있다.
괜찮아요. 아, 냄새 맡아서 아마 궁금증 해소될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시몬의 제멜라군 괜찮습니다. 예. 이걸 폴인데 이걸로 한번 닦아보죠.
Guarda, io metto questa qui.
네? 아, 이거 또 바로
Questa qui con la... come si chiama?
pancetta.
Sì, pancetta, ma la
다른 애, 예,
car- carta stagnola.
아, 이렇게 깔끔하네.
음, 그래서 이거 놔두고, 어.
그 통으로 안 넣나요?
우리, 우리 스페인에서는 통으로 주던데요?
통으로 넣던데 우리 스페인에서.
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또 우리 스페인이라고 하니까 또 우리 토스카나 또 기분이 또 이렇게 해서 예, 갑자기 저희가 뭐 저희가 원래 한국 사람들인데 이렇게 나눌 필요가 있나요?
섭섭하죠.
아, 아. 드실 때 엄청 맛있을 텐데 거기 올리브유 괜찮나 모르겠네, 그 동네는.
스페인.
우리 스페인 올리브유 대단하죠?
우리 분 아,
모르겠네요, 그 동네는. 아유,
와, 진짜.
밀어놓고.
응.
아, 스페인이 아니어가지고 좀 안타깝긴 하네요.
여기 위에다 할까요?
우리는 또 짧으시죠.
와.
사이즈가 음. 제 얼굴보다 약간 작네요. 어, 크긴 하다, 더 크네.
음. 이게 암소인가요? 아까 수소라 그랬나?
이거는 숫, 숫소예요, 이거 숫소.
음.
네. 아.
아, 뜨거, 씨.
아니,
뜨거운 거 뜨거운 거 못 참으시네.
엄청 싫으시네.
아, 이게 과장을 좀 해야 영상이 또, 예, 재미가, 그, 아, 뜨거, 아니, 아, 뜨거.
아, 유튜브의 재미를 위해서.
삼겹살도 바로 이렇게.
음.
소금을 해도 짠맛이 하나도 안 나요.
음, 아, 아, 두꺼우니까.
예. 이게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뼈 있는 데를 구워야 돼요.
음,
그래서 지금 거의 보통은 오 분, 오 분, 여기 삼 분.
어, 아예, 아예, 그래서, 그래서.
아, 덕분입니다. 이렇게 전문가들과 함께 하니까 일이 쉬워지네요. 여기 있어도 이태리들 친구 있어도 한두 명만 전문가지 이게 뭐 옆에서 말만 많아요. 예, 말만 많고 난 고기 구워본 적 없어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음.
아, 섰습니다.
아, 섰네, 섰네.
넘어져서 바닥에 떨어지면 아무도 못 먹게.
큰일 나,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 초 내에, 어, 네.
아, 바로. 저희가 피렌체에서는 생으로 먹습니다, 그냥.
<laughs>
근데 그래서 저희, 저희가 고기를 좀 많이 익히네요. 어, 먹으면 괜찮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아,
아, 어, 아, 됐네요.
아, 아.
올리브유에다 한번 해드릴게요. 아, 빵을 그릴야 어디? 이 빵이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매네, 매네.
맛있다? 맛있어.
아, 오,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아, 접시, 접시. Sua moglie, sì, breve. 아, 예, 이제 스테이크 이제 어, 피에몬테산 놈 고기. 기본 티본이잖아요. 그 티를 살려야 됩니다.
어우, 향이. 어?
Eh?
아, bistecca alla fiorentina 갑니다. 아, 많이 익었네요. 이거는 이쪽은 좀 많이 익어서 우리 처음 드실 때 부담 없이. 어우, 떡심. 아, 한국에서 떡, 떡심. 아, 먹고. 와, 여기가 이제 그래도 메인입니다. 아, 좀 많이 요거에 익히긴 했네요, 그래도.
Aspetta, Filippo, fatti fare una foto con, con la, con la cosa.
예.
A me, no. Eh. Before? After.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 올리브오일 쓰셨어요.
Formiche, Ansonica.
Come si chiama? Lì mangia così con per bruschetta ma con olio d'oliva?
Bruschetta.
No, è
Fettunta.
fettunta.
Fettunta in toscano, bruschetta è tutta Italia.
Adesso fettunta. 어, 마늘 이렇게 해서, 아유, 예.
자, 그, 응.
그래서 소금을 좀 해줘야 돼요.
음.
음.
소금을.
그 소금은 마늘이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잘 먹게, 진짜.
Salute.
와.
이,
Vabbè.
시몬의 와인.
아,
시몬의 그 토스카나 그 바다가에서 만드는 친구들이랑 만드는 와인.
뭐,
원래는 그 고기를 많이 안 드리려고 이 빵부터 드리고 주려고 했는데 오늘 고기가 너무 많은데 너무 고기를 먼저 드렸네. 그러면 이거는 아, 아.
많이, 많이 익은 쪽으로 좀, 네. 네, 네,
미디움.
미디움 말고 한번 여기 걸 한번 즐겨보시죠. 예, 한번. 어, 저는 아예 그냥, 예, 생고기가 더, 아예, 왜 익혔나 싶은 거를 이렇게.
음,
음.
음, amazing.
음.
음? 소금을 많이 안 쳤는데 이 고기 자체가 짭짤하네요.
음.
딴 동네 가면 굽지를 않으니까 팔, 파는 데도 있죠. 근데 이렇게 두껍게 좋은 걸로 해서 이렇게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Una salsiccia tipo?
사실 토스카나는 그 여기 펜넬이, 펜넬 씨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거에 딱 빵,
음. 음.
그 짠맛과 그 담백한 빵이.
음. 음.
그래서 이 빵을 원래 사람들 다 개무시하거든요. 이태리 사람들도. 아, 토스카나 빵 진짜 맛없다고. 저도 빵 자체만으로는 완전 무시합니다. 근데 빵을 이 베이스가 돼서 이런 토, 이 짭짜름한 이 살시차 토스카나랑 고기 먹고 아니면 이렇게 불에다가 해서 먹을 때 이 빵이 다른 빵 이렇게 숯불에 구워서 이렇게 맛있진 않거든요.
음.
Perché altri pane non è tanto buono per grigliare così, solo pane toscano. 아, 얘는 약간은 토스카나의 낙지와 중간쯤 있어가지고 살짝.
음. 음.
Shit bread.
<laughs>
The only things I miss from France is uh, baguette and uh, salted butter.
음, 음, 음.
The rest is fine.
네, 제가 <laughs> 어, 동, 그 동물 단체로부터 많은 연락을 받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개, 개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개를 너무 많이 키웠는데 개가 그렇게 우리 애견 문화가 있기 전쯤 느낌이어가지고 밖에다가 묶어놓고 키워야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그런 게 뭐 집안에 키우는 게 막 다르게 좀 구분지었잖아요, 그때. 그 친구들한테 아직도 마음이 안 좋죠. 밖에서 지내던 개들에게.
음, 음.
음.
그래서 개를 안 키워요. 예, 마음에 그런 짐이 있어서.
음. 음.
근데 나나가 그렇게 갈지 몰랐는데. <laughs> 나나!
Good pairing, yeah? Chihuahua and Sonic. <laughs> Then we take another picture with Nana live. So we say this is a joke.
저도 딱. 아. 어? 나나는 없네? 어디 갔나?
Nana! Nana! Nana!
와.
어마어마해? 와.
맛있어 보인다.
원 킬로. Today two 킬로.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첫 번째인 건 맛있는 거 먹었나 봐, 얘는.
그라파.
You guys wanna try something very crazy?
음?
Spicy grappa.
이거 맛있어요, 근데.
스파이시 아빠?
No, è quell'altra.
매운 거 좋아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는 좋아요.
Oh.
아, 오케이.
But no, just uh,
아, 오케이. 아,
음.
라티안의 그 올리, 올리브유 그 수준인데?
아,
난 알아. 이거 저번에 나 이렇게 마셔가지고
uh, it's killer.
와. 음.
알코올?
기절하는 줄 알았어. 너무 매워가지고.
Alcohol, yeah.
음? 와.
아, 아, 아. 하루가 힘드네요. 갑자기 많이 걸으니까.